현장법사의 기록, 8세기 중국 당나라의 랜드마크, 대자은사 대안탑 Great Wild Goose Pagoda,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 실크로드 창안-톈산 회랑의 경로 네트워크를 참고한 영상입니다. 1개요. 대안탑은 8세기의 현장법사가 실크로드를 통해 인도에서 가져온 불경과 불상을 보존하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소설 서유기의 주인공 삼장법사의 모델이 현장법사이며 대안탑은 삼장법사가 불경을 보관한 장소로 소설에 등장합니다. 大雁탑의 이름과 관련된 전설이 있습니다. 雁은 기러기를 의미하는데 현장법사가 인도에서 불경을 가져오던 중 기러기 한 마리가 갑자기 죽는 것을 보고 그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이 탑을 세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당나라 시대의 사각형 누각식 벽돌탑 중 가장 오래되고 규모가 큰 탑입니다. 또한 중국 중부 지역에서 불교가 전파된 것과 더불어 불교 건축의 전파와 현지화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왕실의 지시와 현장의 주도로 건설된 대자은사는 장안에서 가장 유명하고 웅장한 사원이었으며 장안의 3대 불경 번역센터 중 하나였습니다. 대안탑은 실크로드 초기 도시 중 하나인 장안의 랜드마크입니다. 대안탑이 있는 대자은사는 당나라 고종 가오종이 어머니 문덕황후 원더황후를 위해 지은 절입니다. 대안탑은 대자은사탑이라고도 불립니다. 오늘날 산시성 시안시 옌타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당나라 시대 장안성의 남쪽에 해당합니다. 이 탑은 652년에 건립되었고 701년에 재건되었습니다. 벽돌로 쌓아올린 전탑 다으로 처음에는 5층이었으나 여러 차례 증축과 개축을 거쳐 현재는 7층 64.7m 높이입니다. 인도의 스투파 양식과 중국 전통 건축 양식이 융합된 형태를 보입니다. 각 층 사면에는 아치형 문이 있고 내부에는 목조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 층에는 불상이 안치되어 있으며 벽에는 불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탑 꼭대기에서는 시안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정사각형 계단은 길이 45.5, 48.5m, 높이 4.2m입니다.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탑은 명나라 시대 1604년에 개조된 것입니다. 즉 전무후는 대안탑을 증축하고 탑 내부에 직접 쓴 대당 3장 성교서다 당산 상성제어슈를 보관했습니다. 남쪽 문양 쪽에는 두 개의 석판이 박혀 있는데 각각 당 태종이 쓴 대당 3장 성교서다 당산 상성제어슈와 당 고종이 쓴 대당 3장 성교서기다 당산 상성제어슈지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특징. 당나라 초기의 저명한 승려인 현장은 627년부터 645년까지 실크로드를 따라 인도를 여행하며 불교의 본질을 탐구했습니다. 그는 인도 곳곳에 발자취를 남겼고 많은 불경을 가져와 번역했습니다. 현장이 구술하고 그의 제자인 변기가 기록한 대당서역기다 당시유지는 현장의 여행 기록으로 중국, 중앙아시아, 인도 간의 접촉에 대한 귀중한 기록입니다. 대안탑의 석판에 새겨진 비문에 따르면 이 탑은 현장이 가져온 불경과 불상을 보존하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보존된 두 개의 석판, 대당 3장 성교서와 대당 3장 성교서기는 대안탑과 실크로드를 따라 전파된 불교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더욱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대안탑의 건설은 인도에서 중국으로 불교와 불교 건축이 동쪽으로 전파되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원래 탑은 서역의 스투파를 모방했습니다. 내부는 흙을 다져 만들고 외부는 벽돌로 마감했으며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각 층에는 사리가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현장은 탑의 건설을 감독했습니다. 이후 왕조의 개조와 수리를 거치면서 원래 스투파 양식은 중국 중부 건축 양식의 목조 구조를 모방한 벽돌탑으로 진화했습니다. 사람들은 계단을 통해 누각식 탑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불교 건축이 중국으로 전파되고 점차 현지화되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항공사진의 중심에 대안탑이 있습니다. 20세기 초의 대안탑입니다. 대안탑의 모습입니다. 대안탑의 평면도입니다. 대안탑의 측면도입니다. 대안탑은 대자은사의 중심 건축물이며 사찰의 전체적인 공간권은 대안탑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안탑을 기준으로 좌우대칭적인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는 중국 전통 건축의 특징이며 안정감과 균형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붉은색 선은 대자은사 경내의 경계를 나타냅니다. 대안탑 지도 중앙에 대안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웅보전이 불상을 모시고 예불을 드린 법당입니다. 장경각산불경을 보관하는 건물입니다. 현장 삼장원 쉔장산 상현, 사현장 법사의 업적을 기린 곳입니다. 기타 건물을 승려들이 거주하는 공간, 강당, 식당 등이 있습니다. 마당 대안탑 앞에는 넓은 마당이 있으며 이는 종교 행사나 집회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동서 회랑 대안탑을 중심으로 동쪽과 서쪽에는 회랑이 있습니다. 회랑은 건물과 건물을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했으며 비나 눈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정면에서 본 대안탑입니다. 대안탑 1층 서쪽 벽면에 새겨진 선각시 앵크입니다. 대안탑 앞에 세워진 비석의 머리 부분입니다. 비석에는 당태종이 현장법사를 칭송하며 쓴 대당 3장 성교서다 당산 상성겨슈가 새겨져 있습니다. 비석의 머리 부분에는 용 두 마리가 서로 마주보는 형상이 조각되어 있으며 이는 황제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대안탑의 남쪽 입구입니다. 대안탑의 북쪽 경관, 대안탑에서 본 남쪽 경관, 대안탑에서 본 서쪽 경관, 대안탑 경내에 있는 대당 3장 성교서다 당산 상성겨슈 비석. 사진 속 비석은 당 고종이 쓴 대당 3장 성교서기다 당산 상성겨슈지입니다. 앞서 본 대당 3장 성교서는 당 태종이 지은 것이고 사진 속 비석에 적힌 대당 3장 성교서기는 당 고종이 황태자 시절에 쓴 글입니다. 둘 다 현장법사의 업적을 기린 내용입니다. 대안탑 남쪽 입구의 상인방 문틀의 위쪽 가로 부재에 새겨진 조각입니다. 대안탑 서쪽 입구 상인방에 있는 불교 설법 장면을 탁본한 것입니다. 대자은사 유적에서 발굴된 당나라 시대의 연화좌 불족 내화조 포조입니다. 대자은사 유적에서 출토된 당나라 시대의 백옥 용머리 조각. 지사진은 대자은사 유적에서 발굴된 당나라 시대의 불두버터.